귀여워. <laughs> 이 쿠키 너무 귀엽다. 여기 어떻게 올라갔어? 뭐 별거 아니긴 하다. 뭐 그렇게 높지는 않아, 그치? 니는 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? <laughs> 간식 없어. 빨리 내려와, 이꼬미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내려오세요, 이꼬미. 빨리. 다쳐요. 내려올 수는 있나, 근데 저. 어떻게 올라간 거야, 심지어. 그게 문제라고. 이꼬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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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일로 와, 엄마 내려줄게. 애는 무슨 애야! 미안. 괜찮아? 쿠키야. <laughs> 아, 나. 이꼬미 내려가. 미쳤어, 미쳤어! 하여튼간에. 안정. 내려와. 누가 와 했어? 우리 쿠키였어? 아이고, 간식 줄까? 이간정은 안 줘야지. 언니만 줘야지. 이거 봐라, 엄마 간식 꺼낸다. 이거 봐라, 이간정. 간식 꺼냈다. 이거 봐라. 이거 먹고 싶지? 꼬미는 안 줘야지. 언니만 줘야지. 쿠키 이거 먹자. 언니랑 같이. 알았지? 관종은 거기서 살아, 평생. 이제 거기서 사는 거야. 이꼬미! 니 진짜 위험하게 이럴래? 거기 뛸 데도 없어. 일로 와. 일로 와!
빨리 와. 엄마 안아줄게. 박쥐 같아, 박쥐. 꼬미야. 꼬미야, 그랬어? 오, 엄마는 들어가고 싶은데. <laughs> 그랬어? 진짜 잘하네. 우와. <laughs> 우와, 우와, 잘한다. <laughs> 너무 귀엽다, 진짜. 이제 다 했어? 이제 들어갈까, 우리? 엄마 이제 들어간다. 알겠다? 가지 말까? 와, 뛰려고? 멋있는데, 이꼬미? 그랬어? 그렇구나. 대단한데? 엄마 안 나갈 거야. 니 혼자 뛰어. <laughs> 뛸 생각도 없으면서 그냥 들어와. 이꼬미, 들어와. 그쪽 아니잖아. 그쪽 문 닫혔잖아. 일로 와. <laughs> 귀여워. 이뻐. 이꼬미. <laughs> 머리 봐. 이꼬미. <laughs> 알았어. 일로 와. 엄마 배에 와. <laughs> 이꼬미. 들어와. 꼬미야. 빨리 와. <laughs> 이꼬미. 오, 했어.
귀여워. 이꼬미. 아이고. 이꼬미. 아이, 꼬미야, 꼬미야, 꼬미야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 이꼬미. 여기 봐봐, 여기 보면 진짜 귀여워. <gasps>